이천이십오 년이 엊그저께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예배가 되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우리 오늘 초등부 설교가 어, 모세가 얼굴에 영광이 빛나는 장면이었습니다. 빛이 나는 그 영광을 모세가 여호와의 등을 보고 누렸는데, 우리는 여호와의 얼굴을 볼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당신은 빛의 자녀입니다. 네, 우리의 빛을 통하여서 이 어두운 세상이 밝아지고 따뜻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십계명 삼 계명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이렇게 공부를 하고 배우고 또 설교를 듣는데 십계명에 큰 계명이 있고 작은 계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다 중요하죠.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계명에 순서가 있고 계명에 큰 계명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십계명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아무렇게나 나열하신 것이 아니라 그 순서에도 하나님의 지혜를 담으시고 하나님의 무한한 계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중요한 순서대로 기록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다시 말해서 계명이 가장 크고 중요한 것은 첫 번째 계명입니다. 우리 첫째 계명 한번 띄워주실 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반대로 열 번째 계명이 작은 계명인데 탐내지 말라라는 계명입니다. 탐심은 거짓보다 작고, 거짓은 도둑질보다 작고, 도둑질은 간음보다 작고, 간음은 살인보다 작다고 하였습니다. 죄의 크고 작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은 도둑질이 큽니까? 살인이 큽니까?
알고 있네. 죄도 크고 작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작다고 하여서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탐심의 계명이 작지만은 여기로부터 모든 죄가 출발한다. 댐이 한 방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균열 때문에 댐 전체가 무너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탐심은 우상숭배와 같이 큰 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계명도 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배우는 계명이 몇 계명입니까? 삼 계명. 그러면 몇 번째로 중요합니까? 세 번째로 중요한, 너무너무 중요한 계명입니다. 도대체 이 말씀이 무엇이길래 안식일의 명령보다도 더 중요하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도덕법의 최고보다도 더 중요한 것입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이 말씀을 깊이 있게 잘 모르는 계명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부르지 말라라는 뜻입니까? 네. 영어에 보면 이 외국 사람들이 자꾸 입으로 욕을 하니까 욕 대신 좋은 말을 쓰자 하면서 욕하고 싶을 때마다 이제 좋은 말을 쓴다는 게 예수님의 이름과 하나님을 붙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욕하고 싶을 때 Jesus 이렇게 욕을 합니다. 그리고 더 짜증이 나면 Jesus Christ 이렇게 욕을 합니다. 그리고 또 화가 나면 Oh my God 이렇게 욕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하나님의 이름을 진짜로 이거는 나쁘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또 제가 어렸을 때는 대통령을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경찰이 잡아간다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 전두환 대통령 님자 빼면 경찰에 잡혀간다. 전두환 대통령 님보다 더 높여서 각하라고 불러야 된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날처럼 님자도 빼고 대통령자도 빼고 전두환이라고 막 부르고 다니면 어떻게 됩니까? 쥐도 새도 모르게 밤에 어디 가가지고 네, 나무 봉을 이렇게 들고 저렇게 들고 하는데 끌려간다 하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계명을 보니까 아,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함부로 부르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잘 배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계명은 잘못 부르면 뭐라고 했습니까? 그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무서운 말씀이기 때문에 겁이 나서 혹이나 내가 잘못 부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마음에 하나님을 부르기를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잘 지키면, 이 계명을 잘 지키려면 하나님의 이름을 적게 불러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이름이 적게 불려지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많이 불려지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불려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구원이 역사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은 구원을 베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더욱 많이 불러서 더욱 많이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삼계명은 두려운 나머지 그 이름을 잘 못 부르게 하려는 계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호를 바르게, 그리고 하나님의 성호를 즐거이 부르라는 적극적인 계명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부르는 것이냐? 하나님의 이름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는 모든 뜻이 그 이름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과 하나님이 행하시는 목적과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와 정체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통하여서 자신을 적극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계시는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계셨고 지금 여기서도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나와 구원의 관계를 맺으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서 큰 구원을 준비하신 하나님이시다. 스스로 있는 자, 모든 것을 지은 창조주시요 나의 유일한 구원은 창조주 하나님만이 나를 고칠 수 있습니다.
여호와 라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치료하는 하나님, 나를 치료하는 하나님으로 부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에는 내가 누구인지 자신과 내가 하고자 하는 일과 하나님이 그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나와 교회와 베풀기로 약속하신 언약이 담겨있는 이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가 모두 나를 위한 것이요, 우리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하여서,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 위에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 부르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 망령되게 부른다라는 것은 이 믿음 없이 부른다라는 뜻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를 구원하시는, 나를 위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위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불러야 되는데, 망령되다라는 이 단어는 원어로 라샤브라는 단어인데 공허하다, 헛되다, 거짓되다라는 뜻입니다. 껍데기는 살아있는데 속이 텅 빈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속이 빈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반드시 찬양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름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대로 하나님을 신앙 선조들은 어떻게 불렀는가? 우리 창세기를 살펴보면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제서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에노스 때에 그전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안 불렀습니까? 이제서야 불렀는데 왜 하필 여기서 불렀느냐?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구약의 선조들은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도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브라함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이삭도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야곱은 제단을 쌓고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제단의 이름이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 아니라 거기서 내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엘은 하나님이고 엘로힘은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이름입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제단을 쌓고 여호와 리시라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구원의 승리의 깃발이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이 있으면 내가 승리한다라고 승리를 겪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어디서나 제단을 쌓고 내 이름을 기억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모든 곳에서 내가 그곳에 임하여서 복을 주겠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는 모든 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모든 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하는 그것, 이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 십계명, 삼계명은 바로 예배의 계명인 것입니다. 예배는 여호와의 이름, 곧 나를 구원하신 언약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구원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경배드리는 것입니다. 삼계명은 함부로 말조심하라는 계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부르라. 하나님의 이름은 금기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을 주시기 위하시는 구원의 통로이고 구원의 방편인 것입니다. 창세기에 나온 신앙 선조들은 너무나도 신비합니다. 그들이 예배를 드린 것을 보면 그들이 어떻게 예배를 이렇게 잘 드릴 수 있었을까? 주일은 신약교회에서야 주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구약의 성도들은 안식일을 지켰는데 아브라함이 안식일 지켰습니까? 안 지켰습니까? 집사님?
예? 모르겠습니까? 안식일을 지켜라라는 명령은 출애굽기서야 나옵니다. 아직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들이 지금 어떻게 제사를 드리는지는 레위기에 기록돼 출애굽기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의 방식을 레위기에 기록한 것입니다. 어떻게 성소를 지을지 누가 할지 아무것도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도 이들은 언제 예배 드려야 되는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 예배를 드리는 것이냐. 정확한 때에 예배를 드렸는데 그것은 바로 큰 구원의 은혜를 겪었을 때에 하나님께 예배한 것입니다. 이 일을 이루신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에노스 때에 왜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느냐? 아벨이 죽고 믿음의 계보가 끊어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셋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에게 자녀를 주심으로 믿음의 계보를 계승케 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노아는 심판 후에 홍수에서 건짐을 받고 방주로 지켜주신 하나님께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맨 먼저 한 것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을 따라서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그 말씀 순종하여 갔는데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겪고 누렸을 때에 거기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눈으로 애굽을 향하여 갔을 때 거기서 아내를 빼앗기고 하나님께서는 아내만 되찾아 준 것이 아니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할 정도로 큰 구원을 베푸셨을 때에 아브라함이 거기서 돌아와 가나안 땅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야곱도 밧단아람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다시금 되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데 형님이 길르앗 사람 삼백 명을 데리고 자기를 치러 오는 거예요. 거기에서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이름을 부르면서 큰 구원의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바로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주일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날을 줄인 게 주일이고, 주님의 날은 어떤 날이냐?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줄인 게 주일입니다. 바로 오늘 주일은 주님이 부활하신 그 큰 은혜의 구원을 기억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없으면 이 예배가 라샤브의 예배, 공허하고 텅 비고 거짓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고 설교가 있고 축도가 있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큰 구원의 하나님의 이름이 없으면 라샤브의 예배, 망령되고 헛되고 거짓된 껍데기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삼계명을 적극적으로 해석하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행하신 구원을 찬송하며 예배하라. 그가 큰 구원을 이루신 여호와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즐거이 불러라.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 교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큰 구원이 없는 예배는 공허한 예배요. 이 계명을 모른다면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계명을 안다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모든 곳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일이 잘 되어도 이 일을 잘 되게 하여 주신 나의 여호와 하나님, 일이 잘못되어도 그래도 또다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나의 구원의 하나님, 큰 시련에서 건짐받았을 때에도 나의 구원의 하나님, 큰 시험을 받을 때도 나를 구원해 주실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그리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침내는 영생을 얻을 것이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영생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곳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된 일도 예배가 되고 내 가정도 예배가 되고 내가 겪는 모든 것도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은 내 눈에 보기 좋은 것, 내 마음에 쏙 드는 것, 내 생각이랑 똑같은 것, 그런 것만 찾는 이기적인 마음이 있지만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할렐루야. 내 길이 내 눈에 잘못 가는 것 같이 보여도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면 나의 선자리는 언제나 정확한 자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불평할 것 있습니까? 없으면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든 선한 것으로 예비하여 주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마침내 나를 구원하시고 복이 나를 따라잡아서 복이 나를 쫓아오게 하실 하나님인 줄을 고백할 때에 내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권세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반대가 무엇이냐? 여호와의 이름이 없어도 잘 되는 것, 여호와의 이름이 없어도 잘 사는 것, 내가 내 스스로 보험도 준비하고 뭐도 준비하고 잘 준비하는 것, 여호와의 이름이 없어도 내가 내 자신을 정신 차리고 단디 잘 지키면 된다. 여호와의 이름이 없어도 문제도 없고 복도 적당히 있고, 이런 삶이 라샤브의 삶인 것입니다. 공허한 삶이요 망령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의 이름 중에 가장 큰 구원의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원의 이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구원은 십자가의 그림자일 뿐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구원의 언약이 다 이루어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여호와의 이름을 가장 온전하게 부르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구원을 내가 이룰 수 있습니까? 영생을 내가 얻을 수 있습니까? 내가 열심을 낸다고 해서 내 힘을 쓴다고 해서 얻을 수 있습니까? 지혜로도 돈으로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삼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이루신 십자가와 구원, 우리는 예배 때마다 큰 구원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 될 줄 믿습니다. 주기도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이게 바로 십계명 삼계명의 해석입니다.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이 망령되게 부르는 것의 반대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하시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게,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 어떻게 해야지 영광스럽게 하는 것입니까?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라고 시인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비로소 예배가 온전해지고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단번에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에 오늘 그 구원이 다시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구원이 내게 역사하는 것이고 부활의 구원이 내게 역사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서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가 왜 응답받습니까? 기도에 왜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까? 이 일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그 기도가 아니라 예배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그 능력이 그곳 가운데 나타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십계명, 삼계명은 예배의 계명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구원의 방편을 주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계명, 삼계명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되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으면 기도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으면 예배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을 시작할 때에 예배가 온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겠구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이 예배가 복되고 참되구나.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는구나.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계명은 무슨 뜻입니까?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즐거이 부르라.
힘써서 모든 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우리 끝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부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모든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예배가 되고, 내 사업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예배가 되고, 내 삶의 모든 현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예배가 되고, 내 삶이 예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눈물이 변하여서 찬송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모든 슬픔이 변하여서 간증의 주인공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찬송이 되고 눈물이 변하여 간증이 되는 역사가 우리 교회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